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 젊은 세대를 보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권리는 끝없이 요구하면서도 의무는 조금도 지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불편하면 왜 자신에게 이런 일을 시키느냐고 따지고 책임을 말하면 꼰대라며 반발하는 모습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에게는 이런 모습이 낯설기만 합니다. 우리 시대에는 권리보다 의무가 먼저였고 책임을 감당해야 사람으로 인정받는다는 가치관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대는 어느 순간부터 권리는 기본이고 의무는 선택 사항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버릇없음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가 바뀌면서 책임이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젊은 세대는 어릴 때부터 불편함은 악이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문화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선택권을 존중받으며 자랐고 강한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능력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의무를 자연스럽게 회피하는 태도가 몸에 밴 것입니다. 과거에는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 사회 곳곳에 있었지만 지금은 하기 싫은 일은 거부하는 것이 오히려 당당한 행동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책임이라는 단어는 젊은 세대에게 부담과 제약의 상징일 뿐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사회는 권리를 지나치게 강조하는 분위기가 확대되어 왔습니다. 학교에서는 너의 의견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반복했고, 사회는 개인의 편안함과 자율성을 최우선 가치로 내세웠습니다. 문제는 권리가 강조될수록 의무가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났다는 점입니다. 젊은 세대는 자신이 누려야 할 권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그 권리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의무에 대해서는 거의 교육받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책임은 누구도 원하지 않는 짐처럼 남겨졌고 결국 누군가가 그 짐을 떠안아주는 구조 속에서 시니어 세대는 점점 더 지쳐가게 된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가 가장 먼저 조직을 무너뜨립니다. 업무는 늘어나는데 책임질 사람은 줄어들고 의무를 지는 사람만 반복적으로 과부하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런데 젊은 세대는 책임을 지기 싫어하는 것뿐 아니라 책임을 지는 사람을 호구라고 부르기까지 합니다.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을 존중하는 문화가 사라지고 오히려 책임을 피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여기는 풍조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니어 세대에게는 충격적이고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모든 변화는 결국 책임감을 가르치지 않은 사회의 결과입니다. 책임을 지는 것이 왜 중요한지, 왜 의무가 있어야 권리가 의미를 가지는지 설명해주는 구조가 사라졌기 때문에 젊은 세대는 당연히 권리를 먼저 요구하게 됩니다. 이들은 의무를 회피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느끼지도 않고 책임을 맡지 않는 자신을 문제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책임을 떠안지 않기 때문에 더 똑똑하고 더 영리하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흐름이 반복되면 결국 사회 전체가 책임의 빈자리를 감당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됩니다. 시니어 세대가 느끼는 피로감과 분노는 이런 구조적 변화에 누적된 결과입니다. 결국 젊은 세대의 책임 회피는 개인적인 성향이 아니라 사회문화적 환경이 만들어낸 시대적 현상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시니어 세대의 답답함을 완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권리는 원하지만 의무는 거부하고 보상은 바라고 책임은 남에게 떠넘기는 모습은 사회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공동체의 신뢰를 해칩니다. 이 갈등은 앞으로 더욱 커질 것이며 책임감이 사라진 세대가 만들어낼 미래는 더욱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하기 싫어서 안 한다는 수준을 넘어 사회 전체가 책임을 피하는 문화를 만드는데 어떻게 기여했는지를 들여다보면 책임감이 사라진 현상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 과정은 시니어 세대가 체감하기 어려운 숨은 원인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 원인을 알지 못하면 세대 간 갈등은 끝없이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세대는 어릴 때부터 의무나 책임보다 선택권과 행복이 먼저 강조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학교에서는 너의 의견을 말해라, 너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메시지가 반복되었지만 그 의견과 감정을 지키기 위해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에 대한 교육은 거의 없었습니다. 과거처럼 단체 생활에서 규율을 배우고 공동체를 위해 희생하는 경험을 하는 과정이 사라지면서 책임은 경험이 아니라 이론으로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책으로 배우는 책임은 현실에서의 무게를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젊은 세대는 책임을 단순히 부담으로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금 세대는 불편함을 최소화하는 문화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조금만 힘들면 하지 마라. 그것도 스트레스다. 너 자신을 먼저 생각해라라고 말하는 사회 분위기는 결국 책임이라는 개념을 마치 정신적 부담처럼 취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책임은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기피해야 할 감정적 스트레스처럼 변했습니다. 책임은 불편함, 불편함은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피해야 하는 것이라는 공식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것입니다. 현실 사회에서도 권리 중심의 흐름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언론과 교육, SNS는 지속적으로 개인의 권리, 자유, 자율성을 강조하며 타인의 간섭이 없는 개인의 영역을 신성한 가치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책임은 권리를 제한하는 요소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세대는 권리를 지켜야 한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의무를 따르지 않으면 공동체가 어떻게 무너지는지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권리와 의무라는 두 축 중 의무가 완전히 사라지고 권리만 남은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특히 SNS의 발달은 젊은 세대가 책임을 거부하는 문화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SNS는 자기 감정을 강화하고 정당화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나 의무를 거부하는 행동이 오히려 자기 존중, 자기 보호라는 이름으로 미화되는 결과까지 낳았습니다. 책임을 피하는 것이 절대 잘못이 아니라 오히려 건강한 선택이라고 여기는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책임 감정 자체가 약화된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책임을 짊어지는 행동은 멍청한 희생처럼 보이고 책임을 거부하는 행동은 현명한 선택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개인의 성장과 성숙을 막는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목소리는 사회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회 구조 자체도 책임 감각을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들여다본 세상은 이미 공정성이 무너진 곳입니다. 노력해도 올라가기 어렵고 열심히 해도 보상이 돌아오지 않는 구조를 보면서 책임을 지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과거에는 책임을 지면 조직이 보호해줬고 노력하면 보상이 오는 구조가 있었지만 지금은 실수하면 바로 개인 책임으로 돌아오고 회사는 개인을 보호하지 않는 흐름이 더 강해졌습니다. 상대적 박탈감과 구조적 불신은 젊은 세대에게 책임을 지는 것보다 책임을 피하는 것이 생존에 유리한 선택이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조직 내 환경 변화 역시 책임 회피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회사는 인력 감축, 비정규직 확대, 갑질 논란 등으로 책임을 떠안는 순간 오히려 위험이 커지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젊은 세대는 책임을 지는 순간 더 많은 일을 떠안고 상사의 부담까지 떠안게 되는 현실을 너무 자주 목격했습니다. 책임을 지려는 사람만 더 지치고 아무 말 안 하는 사람이 오히려 편하게 사는 구조는 책임을 회피하는 문화를 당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책임을 지는 사람만 손해본다는 경험이 누적되면 당연히 아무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게 됩니다. 이제는 책임을 지는 사람을 존중하기보다 호구, 착취당하는 사람이라고 부르는 문화까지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문화에서는 책임을 맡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젊은 세대는 책임을 맡으면 오히려 고통만 따라온다는 경험을 수없이 겪었기 때문에 책임을 거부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흐름은 개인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만들어낸 구조적 결과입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 세대가 책임의 부재가 불러올 미래까지 상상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책임을 거부하는 것이 순간적으로는 편안하고 자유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회 전체가 그 책임을 나눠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이 줄어들수록 공동체는 더 빠르게 무너지고 그 무너지는 부담은 결국 사회 구성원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는 그 구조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시야는 지금 순간의 불편함과 스트레스 회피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책임이라는 단어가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젊은 세대의 책임 부재는 단지 개인의 태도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만들어낸 구조적 산물입니다. 그러나 이 구조적 배경을 이해한다고 해서 시니어 세대가 느끼는 답답함과 분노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의무 없이 권리만 요구하는 태도는 공동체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결국 책임을 떠안는 사람만 더 고통을 겪게 하는 불평등을 낳습니다. 이 불평등이 쌓일수록 시니어 세대는 점점 더 지치고 젊은 세대는 더 이기적으로 변해가며 사회는 더욱 갈등과 불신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책임 감각이 사라진 세대가 만들어낼 미래는 불안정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으며 이 세대가 더 많아질수록 사회는 더 비틀리게 됩니다. 책임을 거부하는 세대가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지 시니어 세대 시각에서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세대의 책임 부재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미래를 뒤흔들 수 있는 매우 큰 불안 요소이며 그 영향을 살펴보면 갈등이 왜 폭발적으로 증가했는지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는 책임이라는 단어를 일종의 고통으로 인식합니다. 책임을 지는 것 자체가 손해이자 스트레스이며 의무라는 단어는 자신을 억압하는 요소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인식은 개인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직, 가족, 사회 전체에 고스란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책임감이 사라진 세대가 많아질수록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줄어들고 공동체를 위해 움직이는 사람이 줄어들고 결국 사회를 지탱하는 기본 구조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현상은 이미 다양한 곳에서 조용히 감지되고 있으며 앞으로 더 극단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곳은 조직입니다. 조직은 개인이 모여 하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움직이는 공동체인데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조직은 방향을 잃습니다. 예전에는 어려운 일이 생기면 누군가가 자연스럽게 책임지고 해결했지만 지금은 모두가 책임을 피하려고 하며 서로에게 떠넘기기만 합니다. 어떤 문제든 내가 왜 해야 하냐는 말부터 나옵니다. 책임을 지는 사람은 줄고 책임을 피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결국 남아있는 소수의 사람만 모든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이 부담은 쌓이고 쌓여 결국 조직을 지탱하던 핵심 인력부터 지쳐나가 떨어지게 됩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문화가 자리 잡은 조직은 오래 버티지 못하고 서서히 붕괴됩니다. 가정도 예외는 아닙니다. 과거에는 가족을 위한 책임, 부모로서의 책임, 자녀로서의 의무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대는 가족 관계에서도 책임을 요구받는 순간 부담을 느끼고 거부감을 드러냅니다. 부모를 부양하는 책임, 가족 간 희생, 역할 분담 등이 불편하면 회피하고 가족보다 자기 감정을 우선시하며 갈등을 키웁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가 가족 관계에까지 번지면 가정은 서로 기대지 못하고 해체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미 결혼을 기피하고 출산을 포기하는 현상도 책임의 부담을 피하려는 흐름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흐름이 지속되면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인 가정이 약해지고 결국 공동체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회에서도 책임 부재의 흔적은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공동체 의식이 약해지고 타인의 피해를 고려하지 않는 태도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습니다. 규칙을 지키는 것이 다수의 안전과 질서를 위한 것이라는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불편하면 규칙을 무시하는 문화가 퍼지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교통, 공공서비스, 의료, 교육 등 모든 영역에서 문제가 됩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는 결국 나만 편하면 된다는 사고로 이어지며 사회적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사회는 신뢰가 있어야 돌아가는데 신뢰가 무너진 사회에서는 갈등과 분열이 심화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책임 부재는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기업은 책임을 회피하는 직원 때문에 생산성과 효율성이 떨어지고 사회 전체는 책임을 지려는 인재가 부족해지면서 경쟁력을 잃습니다. 책임을 맡아주는 사람이 줄어든 사회는 새로운 시도를 하려는 사람도 줄어들고 리더가 탄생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결과 조직은 성장을 멈추고 국가는 활력을 잃으며 사회 전체가 정체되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사회는 위기를 극복하는 힘을 잃고 어느 순간 외부 충격에 쉽게 무너지는 구조가 됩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는 또한 위험을 피하기 위한 최소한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개인에게 더 큰 손해와 후회를 남깁니다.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은 성장할 기회를 놓치고 중요한 순간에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잃으며 결국 살아갈수록 더 불안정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세대는 이러한 장기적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눈앞의 스트레스만 피하는 선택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택은 개인을 약하게 만들고 약해진 개인이 많은 사회는 충격에 버티지 못합니다. 책임 부재는 사회적, 정신적, 경제적 약화를 동시에 불러오는 위험 요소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책임을 회피하는 문화가 점점 더 정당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책임을 피하는 것에 대해 부끄러움을 느꼈지만 지금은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일이라고 여기는 분위기가 자리 잡았습니다. SNS와 주변 문화는 이러한 태도를 뒷받침하며 책임 회피를 하나의 트렌드처럼 만들고 있습니다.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이 비난받지 않고 오히려 책임을 지는 사람이 왜 저렇게까지 하냐는 조롱을 받는 모습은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는 사회 가치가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는 증거이며 공동체의 기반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상징입니다. 이제 책임을 지지 않는 사회가 지속된다는 것은 단순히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위험해지는 수준이라는 점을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젊은 세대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선택이 결국 사회의 미래를 약하게 만들고 다음 세대에게 더 큰 부담을 떠넘기는 결과를 낳습니다. 지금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선택은 결국 미래의 누군가가 더 많은 책임을 떠안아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 불균형이 심해질수록 갈등은 더 격해지고 사회는 더 불안정해지며 결국 모두가 피해자가 되는 구조가 됩니다. 책임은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공동체의 유지에 필수적인 요소인데 이 요소가 사라지면 사회는 무너지고 갈등은 폭발합니다. 의무와 책임이 사라진 세대가 많아질수록 공동체는 지속될 수 없으며 그 결과는 다음 세대에게 더 큰 짐과 불안으로 돌아옵니다. 따라서 책임 부재는 단순한 세대 문제를 넘어 한국 사회 전체가 직면한 심각한 미래 위협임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